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싸가지쌤, 켈리쌤입니다. 자, 오늘 1분 영어 시간에 배울 표현은 Here's the deal, Here's the deal 이런 표현인데요. 자, 이건 누가 가장 많이 쓰는 표현인지 혹시 아세요? 네. 자, 지금 미국에서 가장 핫한 두 남자가 누굴까요? 그렇죠? 도널드 트럼프 and 조 바이든. 자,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지지는 누구실지, 네, 그거는 여러분들이 네, 나중에 댓글창에 올려주시고요. 자, 조 바이든 후보가 제일 많이 쓰는 표현이 Here's the deal, Here's the deal 이거든요. 자, 구체적으로 무슨 뜻인지 오늘 이번 시간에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러분, 자, 저를 따라서 다 같이 follow, follow me 따라오세요. 자, 여러분 잘 따라오셨나요? 여기서도 here's the deal, here's the deal, here's the deal 만나볼 수 있죠. 자, 여기서 말한 here's the deal은 자, 어떤 상황일까요? 자, A와 B는 커플이라고 칩시다. A가 먼저 말하죠. Oh my, I really want that dress. Oh my, I really want that dress. 와, 세상에나. 예, 감탄의 표현입니다. 오, 이런, 뭐, oh my gosh, 뭐, 이런 약간 격한 표현이죠. I really want that dress. 나는 저 드레스 정말 갖고 싶어. 나 저 드레스 정말 사고 싶어. 그죠? 내가 정말 원할 때 I really want 라는 거에다가 이 부분만을 바꿔서 넣을 수 있겠죠. I really want that meal. 나 저 음식이 정말 먹고 싶어. I really want that meal. 또 난, 저 립스틱이 정말 갖고 싶어. 뭐 어떻게 하면 될까요? 립스틱만 쏙 넣으면 되겠죠. 그렇죠. I really want that lipstick. I really want that lipstick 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랬더니 okay. 그러니까 okay인데 okay 이런 거죠. 조금 okay, okay 같은데 여러분한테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이것도 okay의 다른 표현이랍니다. 예, 약간 통신 영어기도 하고요. 한번 여러분도 나중에 꼭 써보세요. Here's the deal. Here's the deal. 자, 오늘 배울 표현 Here's the deal. 자, 우리가 많이 쓰는 거예요. 자, 좋았어. 자, 그럼 이렇게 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네. 자, 좋았어. 그럼 이렇게 하자. 라는 얘기죠. 예. 트럼프가 약간 좀 자기가 막 말하고 싶잖아요. 그죠? 트럼프는 되게 I feel strong. I am 뭐 그죠? medication free 막 이러는 분이잖아요. 이제 곧 이제 우리가 트럼프에 대한 표현도 배울 건데요. 이제 하여튼 그런 강한 사람이 말을 막 중간에 막 he He just cuts in the conversation. 막 말도 끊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제 조 바이든이 지쳐서 Here's the deal. 자, 잠깐만. 내가 설명하려고 해. 내가 하려는 건 이거야. 라고 중간에 정리하는 말을 많이 쓰다 보니까 Here's the deal. 아예 캠페인 로고처럼 돼버렸어요. Here's the deal. 자, 내가 하려는 말은 바로 이거야. 라는 표현이죠. Then you may have that dress now. Then, 그러면 이란 뜻이죠. 그럼. Then you may have that dress now. 자, 그 드레스 지금 가져. 그래, 그거 가져. You may have that dress now. May는 약간 허락의 뜻도 있고, 그죠? 가능의 뜻도 있어요. 그냥 그거 지금 사. But your bag should wait. Your bag should wait. 자, 여자분이 좀 약간, 그랬나 봐요. 백도 사고 싶었나 보죠. 그러니까 but your bag should wait. 너의 가방은 기다려야 된다. Your bag should be delayed. 야, 가방은 좀 delay 돼야 된다. 라는 뜻으로 말한 거죠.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Oh my, I really want that dress. 저 나 저 드레스 꼭 사야 돼. 뭐라고 그래요? 오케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귀찮다는 거죠. Here's the deal. 좋았어. 알겠어. 자, 내가 말하는 건 이거야. Here's the deal. Then you may have the dress now. 그러면 그 드레스 지금 사. But your bag should wait. 하지만 가방은 안 된다. 이런 뜻이겠죠. 자, 유사한 표현엔 뭐가 있냐면요. Here's the thing. 자, 내가 하려는 거야. Here's the thing. 그죠? 이게 내가 말하려는 거야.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네, 우리 11월 3일부터 이제 결과를 대충 알 수 있겠죠? 아무튼 네, 남의 나라 얘기지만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네요. 여러분도 그러면 오늘도 예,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내가 말하는 건 이런 거야. 어떻게 말하면 된다고요? 그렇죠. Here's the deal. 자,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Okay, bye bye. See you later, alligators.